아주 오래된 노래긴 하지만 나를 잊지 말아요 이런 노래가 있답니다. 그러면 어디에서 잊으면 안 되냐? 우리 친구들이 항의 계수를 생각할 때 정말 많이 잊어요. 그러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항식이 있을 때요. 이런 다항식이 있을 때 특히 두 번째 다항식 보세요. x제곱의 계수가 뭐죠? 4예요. 이거는 아주 잘하는데 자, x의 계수가 뭐죠? 라고 하면 앞에 있는 수만 보고 2요 라고 많이 답합니다. 나를 잊지 마세요. 대체 이 나는 누구일까요? 그래요. 마이너스예요. 그래서 계수를 이야기할 때는 이 x 앞에 있는 통째로 마이너스 2가 x의 계수예요 라고 답해야 되고요. 상수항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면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, 2호 라고 답해야 됩니다. 우리 친구들 계수를 따져줄 때는 바로 부호까지 함께 생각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.